안녕하세요. 미국 부동산 투자회사 케이알의 대표 김원석입니다. 오늘은 사우스 엘에이에 엄청난 매물이 하나 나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일이일이칠 사우스 피게로아 스트리트 엘에이입니다. 요게 지금 뜯어보시게 되면은 이제 피게로아 스트리트에 있어요. 위치적으로 보신다 그러면은 한인타운에서는 남쪽이고요. 가디나에서는 북쪽이고 엘에이엑스 공항에서는 오른쪽, 동쪽에 있죠. 백십 번 프리웨이 매우 가깝고 또 백오 번 프리웨이도 아주 가깝습니다. 그래서 교통으로는 뭐 이거보다 좋을 데는 없고요. 또 satellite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우선 프리웨이에서는 적당히 멀어서 프리웨이 소리는 전혀 나지 않아요. 그거에 반해서 바로 뒤쪽으로는 단독주택들이 붙어 있고 또 이 집만 멀티 유닛입니다. 위치적으로 봤을 때는 이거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멀티 유닛인데 프리웨이에서 가까우면서도 소리는 안 들리지만 또 뒤쪽에는 단독주택들이 즐비하다. 그러면은 벌써 분위기가 그닥 나쁘진 않겠죠. 자, 그리고 이 집의 장점이 뭐냐면 우선 구매 가격이에요. 백이십만 불. 뭐 물론 몇 유닛이냐 사이즈가 어떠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이 집이 뒤쪽에 열 유닛이 있고요. 앞에 열 유닛이 있어요. 자, 여기 satellite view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 지붕 하나 보이시죠? 요거에 사 유닛이 있고 여기에 여섯 유닛이 있어요. 전에는 모텔로도 사용을 했었습니다. 요 앞에는 이제 모텔로 사용했었죠. 근데 시티에서 확인한 결과 시티 플래너에 의하면 자기네들은 아파트로 사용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뭐 물론 저희들도 모텔보다는 아파트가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요 앞에 열 유닛, 요 집은 네 개, 요 집은 여섯 개가 있어요. 이 두 개 합쳐서 이십 유닛입니다. 전부 스튜디오예요. 원룸인데 이 동네에서 원룸 현재 렌트비가 약 천오백 불씩 합니다. 그리고 섹션 팔이라고 해서 정부 보조 프로그램을 받아도 천오백 불이에요. 동네가 뭐 그렇게 비싼 동네가 아니니까 제 생각은 섹션 팔, 그러니까 정부 보조 프로그램을 돌려서 이십 집을 돌리게 되면은 한 달에 삼만 불의 수익이 나오거든요. 그럼 정부 보조 들어오기 때문에 뭐 렌트 공실률 생길 일 없고 또 tenant들이 돈 안 내는 일도 없을 거고. 그래서 섹션 팔으로 이 집을 스무 개를 돌린다 그러면은 삼만 불 렌트 수익이 예상이 되고요. 삼만 불 들어올 때 아시겠지만 이거 아무리 싸게 잡아도 한 사백만 불 정도의 시세가 나오는 그런 매물이 됩니다. 구매 가격이 백이십만 불, 공사는 저희가 삼십만 불 예상합니다. 저희가 이거 이 동네가 워낙 그 좋은 동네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바닥 깔고 페인트하고 캐비넷만 바꾸는 정도로 해서 빨리 고쳐서 렌트를 주려고 하고 있어요. 지금 현재로서는 이 집들이 지금 메인터넌스가 안 돼 있어 가지고 내부는 뭐 지금 현재로서는 들어갈 수 있는 상태는 아닙니다.
어, 다행인 것은 현재 주인이 안쪽에 있는 쓰레기들은 전부 치워준다고 했어요. 그리고 현재 상당히 그 parking lot이 넓은 게 보이시죠? 지금 현재로서는 이 parking lot을 트럭 회사에다가 어, parking lot으로 렌트를 주고 있습니다. 거기서 오천 불 받고 있어요. 그래서 공사하는 동안은 뭐 이 트럭들 놔두면서 렌트 수익 조금 얻어가면서 갖고 있다가 이제 한 삼 개월 동안 공사하면서 조금씩 차를 내보내려고 해요. 그러면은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뭐 앞에 집을 먼저 공사를 끝내서 열 유닛 먼저 렌트를 주고 또 뒤에 공사 마-, 마무리해서 또 뒷집 렌트 바로 시작하게 되면은 한 달에 삼만 불 가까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아주 훌륭한 rental unit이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 aerial shot 있고요. Parking lot도 아주 많아서 집 하나당 parking lot 하나씩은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이 동네 렌트 시세 아까 제가 말씀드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솔직히 이 동네에 또 렌트를 치고 있는 게 있어요. 스튜디오들을 렌트 치고 있는데 전부 천오백 불씩을 현재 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렌트가 천오백 불씩이나 하겠느냐 궁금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뭐 저희는 이미 하고 있으니까. Two bedroom 단독주택 현재 삼천 불이고요. 이건 천이백 불이에요. One bed one bath. 네, 이렇게 했을 때 천이백 불에 나가고 있고요. 또 이거는 단독주택 삼천사백 불, Two bedroom. Two bedroom 이천사백에서 이천칠백 하죠. 또 이거는 four bedroom인데 삼천삼백, three bedroom, five bedroom 뭐 삼천팔백 불까지도 하고요. Three bedroom 삼천팔백. 이 지역에서 one bed 그게 천이백 불이 가장 싼 거고요. 자, 그 다음으로 스튜디오가 이백 square feet인데 천사백 불입니다. 자, 이게 천사백 불. 이 지역 지금 한 일 마일 반경 내에서 지금 마흔여섯 개 매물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저렴한 거가 천이백 불, 천사백 불이에요. 그리고 이제 one bed one bath가 되면은 이제 천오백 불. 요런 상태가 이제 천오백 불이 됩니다. 거의 뭐 그냥 바닥하고 페인트만 한 거죠. 네, 여기 이제 천오백 불 달라 하고 있습니다. One bed one bath, 요거는 이제 room share죠. One bed one bath include에 천육백 불. 네, 여기 천육백 불 되겠습니다. 뭐 캐비넷도 옛날 거고 그냥 appliance도 옛날 거고 이렇게 했을 때 천육백오십 불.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거는 그나마 조금 새 것처럼 바닥 깔고 페인트하고 했을 때 천오백 불은 렌트는 아주 쉽게 나갈 수 있다. 이 동네 보시게 되면은 지금 사십육 개 중에서 제일 저렴한 게 천이백 불이고 제일 비싼 거는 이천칠백 불까지 있어요. One bed는. 그러니까 제가 천오백 불에 렌트 주겠다 그러면 솔직히 충분히 이해갈 수 있는 숫자이신 거는 이해하실 것 같아요. 이렇게 해놨을 때 천사백 불 받고 있습니다.
저희도 뭐 이 정도 상태 만들어 놓을 거니까 천사백오십 불에 렌트 나오고 있습니다. 그냥 천오백 불 충분히 받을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천오백 불씩 이십 집 하게 되면은 삼만 불. 그리고 섹션 팔으로 받을 수 있으니까 정부에서 rent payment 받을 수 있으니까 훨씬 좋겠죠. 그리고 tenant들도 훨씬 온순할 것이고. 자, 이거 저희가 삼십만 불에 후딱 고쳐서 렌트 바로 놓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십만 불 capital raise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매물 만 불씩 투자하실 수도 있고요. 어, 오십만 불 다 투자하시겠다 그러면 여러분이 이 명의를 가져가실 수도 있겠습니다. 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고요. 다음 주에 또 좋은 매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